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신 교육할인스토어 신학기 프로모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블로그 자체에서 굉장히 문의를 많이 주시기 때문에 이 내용을 직접 한번 따라가서 해보면서 어떻게 하면은 교육할인스토어 학생 승인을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프로모션 구매 시에 과연 정말 학생 인증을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애플 교육할인 스토어로 들어와 주시면은 이렇게 신학기 프로모션이 진행 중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번 신학기 프로모션에서는 에어팟 2세대 무선 충전과 유선 충전, 그리고 추가금을 선택하시면은 에어팟 프로까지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맥북 에어에서부터 맥북 프로, 그리고 아이맥, 아이맥 프로 모두 신학기 프로모션에 포함되었습니다. 아마 대학생분들께서는 입학하시기 전에 이제 아이패드를 많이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제가 아이패드를 사용해 본 입장으로서 만약에 본인이 건축학 전공이거나 예술 쪽 전공이 아니라고 하시면은 굳이 아이패드 프로를 사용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필기를 위주로 하신다면은 그래도 아이패드 보급형 모델보다는 아이패드 에어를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아이팟 2세대를 받기 위해서 아이패드 에어를 구매하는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패드 에어를 클릭한 다음에 원하시는 색상을 선택해 주시고 용량과 그리고 와이파이 또는 cellular 모델 유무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각인이 필요하신 분들은 각인을 하시면 되겠죠. 현재 1월 8일 기준 도착 예정 기간은 1월 25일에서 2월 1일입니다. 대체적으로 애플 교육 할인 스토어에 신학기 프로모션이 시작되면 배송까지는 3에서 4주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계속 버튼을 선택하시면 당신의 에어팟을 선택하세요. 이렇게 뜨는데 에어팟 충전 케이스, 이것이 바로 유선 에어팟 2세대, 아래쪽에 있는 것이 무선 에어팟 2세대입니다. 5만원을 추가하시면 무선 에어팟 2세대 구매가 가능하시고 13만원을 추가하시게 되면은 에어팟 프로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추가금이 들지 않는 에어팟 2세대 유선 충전 모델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클릭하시고 장바구니에 담기에 누른 후에 더 이상 구매할 제품이 없으시다면 장바구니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71만 5천원 에어팟 행사 19만 9천원이 깎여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결제로 넘어가시게 되면은 애플 아이디가 있으신 분께서는 아이디와 암호를 선택하시고 로그인을 하신 이후에 구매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애플 아이디가 없다고 하시더라도 방문객으로 계속하기를 클릭하셔서 구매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많은 분들께서 교육 할인 스토어에서 구매하는 게 과연 실제로 학생들만 구매가 가능한 것인가, 아니면은 그 이후에 구매를 했을 때 인증이 이루어지는가에 대한 질문이 많습니다. 자, 만약에 구매를 하시게 된다면 이렇게 메일이 한 장 올 겁니다. 이건 제가 임의로 구매를 한번 해본 것이고요. 여기 보여드린 대로 정보 공개 동의서를 작성하셔서 애플 측에 다시 보내야 합니다. 나와 있는 대로 필요한 문서는 만약에 본인이 학생분이시라면 최신 학생증 앞면, 그리고 최신 입학 허가서가 필요하고, 교수 또는 교직원이라고 하면 최신 교직원증 앞면, 교사 자격증은 인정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재직증명서가 필요합니다. 정보 공개 동의서를 보시면은 별다른 건 없습니다. 지금 애플 측에서 요구하는 이 서류들을 첨부하고 정보 공개 동의서에 서명 그리고 날짜를 작성하셔서 애플 측으로 이메일을 보내시면 됩니다.